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한국에서 답사로 오신 가족분들 모시고 클락힐스 돌고 있고요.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트리니티 스퀘어 신축 건물이죠. 이 클락힐스에서 가장 최근에 완성된 two bedroom unit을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. 이 가족분들은 자제분들이 이제 앙헬레스 노블레스 국제학교를 타겟을 잡고 계세요. 그래서 이 클락에서 가는데 이제 학교 등교 시간이죠. 등교 시간에 한 30분 정도에서 35분 정도 걸릴 거고요. 트래픽이 있다 보니까. 그렇지 않을 경우에 평상시에는 약 16분에서 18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클락힐스에 지금 들어와서 답사 가족팀하고 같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고요. 한번 들어가서 유닛들 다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 2 PYG 건물에 좀 나와 있고요. 해당 건물은 28개 유닛으로 작년부터 입주가 시작됐던 건물이고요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유닛은 3 bedroom unit이고요. 왼쪽은 이렇게 신발장이 좀 돼 있고요. 쭉 들어와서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뉩니다. 왼쪽부터 보시겠습니다. 왼쪽에 보시면요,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. 네. 공용 화장실이고요. 공용 화장실이고요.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용 화장실의 유닛은 여기입니다. 이 방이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King size bed 이렇게 좀 되어 있고, 파우더 룸, 기역자 파우더 룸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방안 화장실입니다. 이렇게 방안 화장실로 지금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계속 쭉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이 나옵니다. 주방, 아일랜드하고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. 그리고 이제 많은 관물대 수납장 공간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, 기역자 소파, TV, 그 다음에 발코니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주방 옆쪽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. 세탁실, 이렇게 이제 세탁실이 있고요. 넓게 세탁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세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, 그리고 방 화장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이제 답사를 오신 부모님들이 자제분을 이제 앙헬레스에 있는 학교 노블레스 인터내셔널 스쿨로 보내시고 여기에 관심을 좀 많이 갖고 계세요. 클락 쪽에다가 집을 얻으시고 통학을 하게 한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답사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답사 프로그램으로 마지막으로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던 여기 더빌리지 3 bedroom 아떼방 유닛이고요. 여기 지금 손님하고 같이 와서 답사 프로그램 마지막 코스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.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. 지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이고요. 바깥 베란다 view는 숲속 view입니다. 숲속 view. 이렇게 숲속 view고요. 그리고 거실 통해서 주방, 기역자 주방에 세탁실, 그리고 아떼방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King size bed, 화장대, 그리고 방은 화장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은 이런 식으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King size bed 이렇게 되어 있고, 파우더 룸, 네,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네, 오늘 그 답사 일정을 마무리 짓고요. 오늘 오신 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자녀 노블레스에 이제 입학을 시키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집 결정을 하시고 이제 세팅을 또 도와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정착 서비스로 세팅까지 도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답사 일정이 이제 끝났고요. 답사팀 이제 그 프렌드십, 앙헬레스 프렌드십으로 모셔다 드리고 있습니다.